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저는 한울마을에 살고 있는 김일용 벨라도입니다. 제가 나주에서 한 30년 동안 봉사하면서 30년 동안 받았던 많은 은총과 치유의 기적, 징표 체험은 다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저희 형님께서 지난달 11월 25일 날 돌아가셨어요. 제 딸도 아이 학교 문제로 서울에 바로 가지 못해서 천국에 가실 수 있도록 나주에서 사망 미사에 함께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제 딸과 손주가 사망 미사에 참석한 후에 모든 분들과 함께 연도를 바쳤다고 합니다. 연도가 끝나고 경당 문을 나서는데 9살 난 저희 손자 이삭이 갑자기 엄마 저 빛이 안 보여? 그래서 안 보인다 그랬더래요. 집에 도착해서 이삭이 또박또박 또 얘기를 하는데 하느님 할아버지가 나타나셨는데 수염이 상당히 길더라고. 하느님이 너희 큰할아버지가 연옥에서 보석을 치려 하는데 나주에서 기도하는 사람들 또 미사와 연도 덕분에 천국에 간단다. 네. 그리고 구름을 타고 올라가셨다는데 제 딸이 그냥 어린애가 하는 말이구나 하고 의심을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이삭이 눈에 또 빛이 비춰지고 할아버지가 황금옷을 입고 하늘에 오르는 모습을 봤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딸이 해주었는데 믿지 못했어요. 혹시 율리아 엄마라면 모르겠지만 뭐 그런 엄청난 일을 어린애가 보았는가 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성모님 경당에서 성시간에 함께하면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정말 천국에 그렇게 가셨다면 좋겠습니다. 율리아 엄마가 계시니 방이 등장하지만 주님께서 징표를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생각을 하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즉시 오른 무릎에 은총가루가 듬뿍 반짝거리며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손자가 옆에 있다가 그 신기하게 보고는 손으로 막 만지면서 다 흐트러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부인이 아침 미사에서 영성체를 하는 중에 울컥하면서 율리아 엄마가 계심으로써 나주를 통해 받은 은총이 얼마나 큰지 진정으로 제 마음을 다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진한 향기를 맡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부인에게 있었던 일을 얘기를 했더니 저희 부부가 진한 향기를 또 같이 맡았습니다. 저희 부부는 형님이 천국으로 가셨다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가 진정으로 정말 가슴이 미어지도록 절실하게 느끼는 것은 주님과 성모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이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성지에 불러주시니 얼마나 큰 축복인지 더욱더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장소가 얼마나 위대한 곳인지 율리아 엄마가 함께 해주셔서 받는 은총이 얼마나 위대한지 가슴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나주에서 봉헌하는 미사는 다른 미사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율리아 엄마를 통해서 주신 5대 영성만 실천한다면 바로 하늘 나라의 옥좌에 도달할 것을 또 확신합니다. 이번에 세상을 떠나신 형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전에 제가 나주에서 봉사를 한다고 그러니까 너희 자식들도 있고 살림해야 하는데 그냥 정상적인 가정생활 하거라 하시며 만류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뜻을 굽히지 않고 과감하게 나주 성모님 일에 투신했어요. 성모님께서 저희 가정을 이끌어 주셨고 도와주셨어요. 제가 사는 모습을 보시고 저희 형님도 아우가 이렇게 사는데 나도 좋은 일을 해야겠다 하시면서 삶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또 은총이 그 가정에 뻗쳐나가는 거죠. 또 저희 아내 루시아는 전에 몸이 아프고 항상 위험의 상황에 수없이 많이 처해졌었어요. 그렇지만 율리아 엄마의 기도 덕분에 지금 도움으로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 루시아는 나주 성모님 아니면 이미 아주 오래전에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나주 성모님께서 생명을 영접해 주신 수십 년 당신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 율리아 엄마로 인해서 지금까지 이고지고 가지 못할 정도로 은총을 많이 받고 천국 가는 은총을 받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는 몇 시간밖에 못 잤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아픕니다. 율리아 엄마께서는 항상 마지막까지 남김없이 쏟아주시는 그런 고통과 봉헌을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엄마로 인해서 받은 은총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우리가 호강을 누리며 사는데 불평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정말 이 세상에서 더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것이 행복한 뿐입니다. 또 주님 성모님께 제 마음을 다하여 이 생명 다하여 감사드리고 늘 감사가 마르지 않는 삶을 살겠습니다. 저희 부부의 가장 큰 은인이신 주님과 성모님, 율리아 엄마, 어찌 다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과 성모님 영광 받으시고 율리아 엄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